가볼까? 어씨, 아. 이게 뭐야? 왜, 왜 갑자기 왜, 왜 저기서 나오는 거야? 누가 나 때리는 줄 알았네. 아, 날탈 들고 오는 게 나았겠는데? 날탈 들고 오죠. 어? 아, 지랄. 아, 왜 이러세요? 아, 여기가, 아니, <laughs> 왜 비어있어, 저거. 가자, 빙천마 이번엔 진짜 잡는다. 가자, 천룡맨. 이 새끼 선빵을 절대 안 때려. 몸 개살이네. 전룡맨. 뭐? 어? <laughs> 이번 판도 공친 것 같기도 하고. 번개불 일섬 가자! 아, 이 비웅씨. 아, 들어가봐. 캐티 나와. 피해주고. 씨바. 어어어어. <laughs> 무슨 베인처럼 때렸네. 물론 캐티 말고는 이렇게 오래 살아있던 펠이 어... 아니, 야, 이게 왜 맞아? 어, 좆됐다, 좆됐다. 잠깐만. 아니, 왜 <laughs> 자꾸 클라이밍을 해. 방어구를 좀 채워볼까? 벽 끼고 졸렬하게 건실하게 하지마. 오! 오! 아니 씨, 내가 하늘에 서겠다. 역시 품격이 있는 보스인가? 아, 좀 <laughs> 내려와봐. 존나 비겁하게 하네 게임. 아, 맞았네. 들어와. 불모사남. 으아! 안녕? 어, 어, 아, 으. 와, 씨. 캐티 나오자마자 뒤질 뻔했네. 어? 내가 다크소울엔 재능이 없는데 말이야. 아, 내, 아니, 렉 건다. <laughs> 도망가! 아, 지금 한 발 한 발이 아까운데 지금 이 저주받은 에임이 또 나의 발목을 잡으려고. 꼬호! 이게 보스전이지. 아, 저 새끼 저거 병력 일섬 쓰느라 너무 많이 맞아, 얘가. 아, 심지어 너무 잘 끊겨, 얘가. 아! 아! 아, 이 정도 피면은 근데 해야 돼. 쏘고 스피어, 쏘고 스피어. 가자, 제발. 그렇지! 나이스! 나이다. <laughs> 건방진 자식, 이거. 내가 저번에 말했지. 다시 갚아주러 온다고. 음? 근데 저는 이제 빙천마를 전투펠로 활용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이 전설 붙은 애들 요걸 전투펠로 활용한다? 약간 낭만 없잖아. 와, <laughs> 씨발 좋긴 좋다. 만... 만다리? 씨발 덤벼. Oh my god. 어! 아, 이 씨발 새 몸통박치 존나 아파.
마 개새끼, 마 한번 뜨자. 어, 꼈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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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쭈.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. 너무 정정당당하지 못해. 괜찮아 캐티야, 잘하고 있어. 아, 뭐, 아, 왜 자꾸 이래. 이 개새끼야, 내가 너 때문에 지금 윈드디어에 얼음 스킬을 두 개나 넣고 왔다고. 그렇지, 이 자식. 어때? 얼음 스킬 맛이 어때? 씨, 불 스킬 맛도 좀 짜릿하네? 마, 이제 슬슬 긴장이 되지? 오자. 아, 족밥 새끼 컷? 전설펠이라고 내가 한번 예의 갖춰서 한번 죽어준 거야. 빙천마 때도 그랬으니까. 나름의 그 리스펙을 담아서 한번 죽어준 거야. 한번 가보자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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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. 전설 스피어 왜 놓고 왔어? 병신이야? 가보자. 와, 에임 봐라. 저 나이트 두 명은 내일 같은 스쿼드로 가서 한 번 더 도전해보는 걸로. 내일은 한번 잡아보자.
The next day.
가보자, 이씨 쌍나이트 녀석들. 근데 만약에 이번 try 실패하잖아요? 그러면 저 이제 다음 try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돈이 너무 없어서 이번에 성공한다는 마인드. 아! 아, 너무 꼬였네 시작이. 괜찮아, 오히려 좋아. 컨디션 회복하고 다시 제대로 해. 원래 전설 보스 한 번씩 죽어주는데 내가 지금 두 마리라서 두 번 죽어줬다. 전설 예우 끝났어. 아, 이게 맨날 일 대일만 하다가 이 대일 하려니까 씨, 저 템포가 적응이 안 돼. 사실 이게 밤에 싸우는 게 더 나을 수 있긴 하거든. 내한 갑옷이 전설 갑옷이라 밤에 가서 이제 자고 있을 때 선빵 때리고. 아! 야, 근데 이거 체력 왜 까였어 얘네? <gasps> 와, 이거 너무 큰데? Oh my god. 펜타나이트 낀 척하지 마. 어! 난 정정당당하게 건실하게 게임할 거라고. 쉣. 어, 좆됐다. 어. 어. 어, 나 기력이 없어. 응. 토너하실? 토너하실? 아, 토너먼트 하지 않으실래? 아, 이 자식 뭐 패턴이 안 나온다 했어. 역시. 아, 왜? 아니, 나 컨트롤 눌렀는데. 아, 씨. 저 땅에서 나오는 거라 안 맞을 것 같긴 한데 맞으면 너무 치명적이라. 아! 오! 와, 이거 뭐야? 언제 왔어? 아, 애 꼈다. 야, 나와. 아니, <laughs> 이래서 한조 좀 치던 놈인가?
아, 이 새끼들 혼자면은 그냥 씨바 진작에 다 죽였는데 씨. 아, <laughs> 억울해. <laughs> 일 대일이었어. 이겼잖아. 내가 이긴 거잖아. 오케이, 너의 예측샷? 예측샷을 예측해주마. 아, 아. 아니, 예측을 예측한 걸 예측해서 쏘는데? <laughs> 아니, 내 자리야. 더 예측하면. 야, 켄타 이 새끼 어디 갔냐? 아, 이 새끼 저기 꼈어. 야, 나와. 어, 뭐야. 아니. 야, 야, 야. 안 돼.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끝날 수 없어. 이, 이, 이거 이, 당당하지 못한데, 너무? 정정당당하게 게임해. 아이, 새끼야, 잡혀라, 좀. 어. 오, 잡혔다. 이 씨발 새끼. 야, 일로와. 아니, 혼자 있어. 아무것도 아닌 놈들이 진짜. 아니, 혼자니까 이게. 어, 야, 씨야, 미안하다. 이럴 줄 알고 챙겨왔지, 이 자식아. 야, 나와. 나중에 그 껴가지고 졌다 이러지 말고 나와, 빨리. 그만 포기하자. 서로 힘들지, 힘들게 하지 말고. 그래. 오케이. 전설 애들 그냥 캐티 전용맨 선에서 끝이다. 뭐 빙천마, 제트래곤 그런 거 왜 써. 컨트롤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몇 번 실패를 하긴 했지만은 우리 캐티 잘못 아닙니다. 다 제 잘못입니다. 그러면 이제 도감이 다 찼다. 이렇게 다 잡아버렸네요. 근데 아직 끝이 아니죠. 그 탑 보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탑은 호락호락하지가 않아, 애들이.